자, 먼저 연립부등식을 풀어보면은요. 자, 먼저 요거 두 개 먼저 하겠습니다. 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고요. 네, 좋습니다. 삼 엑스 이렇게 되고, 예, 마이너스 a 맞나요? 네요. 이게 십이가 됩니다. 그죠? 분배 법칙. 자, 마이너스 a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구 넘기면 플러스 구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x는 작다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삼. 괜찮습니까? 자, 자 이번엔 두 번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 자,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삼 엑스 일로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일. 일단 범위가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이거 좀 가만히 관찰을 해봤더니 네, 요 차이가 얼마예요? 딱 이 차이 나네요. 그죠? 그래서 요걸 한번 식으로 좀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돼서, 아이고, 다시요. 이렇게 해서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a 얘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네, 그죠? 이것도, 아, 잠깐만, 이 색을 좀 바꿔볼까? 자, 이렇게 돼서 여기가 뭐 일, 이, 뭐 삼, 사, 뭐 영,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습니까? 자, 이거 왜 선생님이 이렇게 했냐면, 봐봐. 얘를 이렇게 옮겨서 이 차이 나니까 여기 어딘가 있을 때 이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래요. 그래서 요렇게 되면 되는 거야. 그죠? 요게, 요게 이렇게 살짝 붙어도 되고 이렇게 떨어져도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만약에 일, 이가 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 처음에 일, 이가 우리가 만족하는 자연수라면 그럼 어떻게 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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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고, 예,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삼이 삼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뭐 이렇게 됐을 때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걸 먼저 한번 써볼게요. 이거 지금 또 다음 것도 해야 되니까. 자, 뭔지는 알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 괜찮니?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a는 영보다 예, 크거나 같다. 뭐 이런 식이 만들어지네요. 괜찮나요? 자, 오른쪽 것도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삼이, 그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되나? 이거 똑같은 얘기네요. 이것도, 이거는 뭐 똑같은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럴 경우에는 예, 만족하는 자연수가 일, 이일 때 되겠네요. 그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얘가 그러면 뭐 이렇게 됐을 때까지 얘기를 한 거잖아요. 이렇게 넘어가도 되는 거잖아. 그죠? 아니, 그럼 요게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될 때도 이, 삼 일 때도 될 것 같아서 요 얘기도 한번 한번 더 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 한번 잘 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일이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일보다는 큰 경우? 어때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은 빼기 일하면 영보다는 크다. 마이너스 삼분의 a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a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리고요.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괜찮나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경우가 이제 요게 되는 거예요. 요게. 괜찮니? 맞나요? 됐습니까? 우리 첫 번째 경우 다시 한 번만 좀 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되면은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가 여기 일, 이일 때는 이런 경우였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맞는데요. 얘가 영보다 크다까지 해야 될 것 같고, 그죠? 자, 그럼 빼기 일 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될 것 같고요. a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네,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삼보다 작다가 되네요. 삼보다 작다. 요게 답이 되고 요게 답이 된다. 아, 어떤 규칙이 있는 것 같은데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만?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좀만 집중해 주시고 다시요. 자, 얘가 만약에 이번에는 일, 이, 이, 삼, 예, 삼, 사까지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삼보다 작거나 같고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맞나요? 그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답이 삼, 사일 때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일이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것 같아요. 빼기 일하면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삼분의 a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a는 마이너스, 자, 일을 뺀 상태죠. 일을 뺀 상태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고요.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자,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 괜찮습니까? 이게 계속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맞나요? 이걸 하나의 답으로 한번 표시를 한다고 치면 첫 번째 경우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그죠? 두 번째 경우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요. 그죠? 뭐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영원히 이렇게 지속될 거 아닙니까? 그죠?
괜찮니? 자, 그러니까 우리 예, 자연수가 두 개가 되려면 어떤 경우가 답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A는 그냥 삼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 그래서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좀 다시 한번 볼 건데 이 구간이 두 개가 될 때가 어떤 경우가 될지를 하나하나 따지면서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다 보면 계속 삼을 어떤 규칙을 가지고 삼을 텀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어떤 형태가 되고 이거의 합집합은 삼보다 작다로 표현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으면 돼요.